투자비가 안 드는 거에 비해서 소득이나 이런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쉬운 농사라고 생각을 해요. 쉽게 쉽게 진 것 같아요. 풀도 한 번도 안 매고, 풀도 진짜 한 번도 안 맸어요. 그 정도 수익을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지금 저희가 두릅 농사를 굉장히 잘 지셔가지고 한번 이쪽에 양평에 와봤습니다. 그래서 양평에서 두릅 농사를 지셨는데 지금 이쪽에 한 1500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떤 방법으로 두릅을 키우셨고 어떻게 재배가 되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쉬운 농사라고 생각을 해요. 쉽게 쉽게 진 것 같아요. 풀도 한 번도 안 매고, 풀도 진짜 한 번도 안 맸어요. 지금 요거만 한 1500평 정도 되고 저쪽에 한 또 1500평 정도 있어요. 조금 밀식해서 심어서 1000평당 한 10,000개 정도 심었습니다.
몇 프로 정도가 그러면은 죽었다고 보시는 거예요?
죽은 거는 10%도 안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90%면 굉장히 활착률이 좋게 뿌리를 내린 건데 시기를 굉장히 잘 맞추셨을 것 같아요.
네. 3월 25일 날 거의 다 심었고요. 저쪽 밭 하나만 조금 봄에 사정이 생겨서 늦게 심었더니 거기는 조금 많이 죽었습니다. 많이 죽었다는 게 뭐 엄청 죽은 게 아니고 80%는 사는 것 같아요. 네.
70에서 80% 정도 되고 우선은 시기가 굉장히 중요했던 거네요.
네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여기가 양평 기준으로 3월 25일이고 다른 데는 지역에 따라서 좀 많이 차이가 좀 약간씩은 차이가 있을 것 같고 일찍 심을수록 좋다는 거죠.
네. 그렇죠. 땅이 온도가 올라가니까 뿌리가 좀 심어놓으면 땅속에서 많이 썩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심거나 가을, 늦가을, 겨울, 초겨울에 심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뿌리를 초기 튼 거를 심는 게 좋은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잘라서 심는 게 좋은 건가요?
그걸 제가 실험을 해드리려고 몰아서 심어봤어요. 여기는 멀칭을 해서 크기도 비교하게끔 해드렸고, 멀칭한 데하고 안 한 데하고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딱 한 줄만 지금 멀칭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보여드리려고 여기만 한 줄만 해서, 여기 같은 경우는 제초 작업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풀 뽑고 뭐 하는 걸 한 번도 안 했습니다.
풀은 날 거 아니에요? 어떻게 그거를 방지하신 거죠?
그 방법은 이제 종근을 식재하고 나서 3일 전에 풀 발아 억제제 있어요. 풀씨 발아 억제제. 두릅 종근을 심고 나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여기 1500평에 600리터 물통에 거기다 8병을 탔어요. 스톰프를. 일반적으로 풀 발아 억제제를 20리터고 한 통에 보통 전 줄 때는 3통을 타요. 조금 독한 듯하게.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줄 때는 그렇게 해서 줬고.
그렇게 한번 주시고 나서는 아예 풀이 안 올라오는 건가요?
그 한 달 지나면은 이제 그때 가서 또 싹이 났든 안 났든 한 번 더 줍니다. 한 번 더 주면 풀씨 조금 삐지려고 하는 것들 있을 때 주고, 그 다음에 한 20cm, 30cm 자랐을 때는 분무기로 가해만, 이 조금 났을 때 입에 맞는 건 상관이 없더라고요. 바스타도. 그 바스타를 세 번째 주고, 그 풀 매는 거는 그 작업이 다 일체 끝난 거예요. 여긴 작업 자체가 그걸로 끝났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처음에 한 번 발아억제제 주고, 두 번 한 달 뒤에 발아억제제 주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한 달 뒤에는 바스타하고 발아억제제하고 섞어서 주고 가해만. 그 이제 두릅 이파리에 조금 맞아도 성장이 전혀 지장이 없더라고요.
그럼 두둑 위에는 안 주신 거네요?
두둑 위에도 주죠.
바스타하고 같이 섞어서요?
네네. 그 나무에 얕게 꽃갈 씌워서 옆에서 이렇게 주니까 조금 묻는 건 전혀 지장이 없더라고요.
네네.
그렇게 해서 요거는 풀 작업을 전혀 안 하고, 쉬는 날이 있으면 일요일 날 와서 명아지만 손으로 뽑아주고, 그게 이 작업 자체는 끝난 거예요. 여기는. 그게 농사 끝입니다, 이게.
그러면은 지금 여기 농사 지신 게 올해 2년째라고 그러셨잖아요.
예, 예.
그럼 작년에도 똑같이 이렇게 지셨던 거예요?
그렇죠. 작년에 이제 조금 종근을 생산하려고 조금만 심었었죠. 그걸 생산해서 여기에 이제 이식을 한 거죠. 잘라서.
묘목도 누군가가 찾거나 할 거고 아니면은 종근을 구입한다고도 희망할 텐데 그 나무 판매는 어떻게 지금 이루어지셨어요?
많은 사람이 바로 연락이 와서 바로 팔았고요. 봄에 팔았어요. 봄에 심고 나서 크기도 전에 묘목은 팔고, 목대도 1m 정도 되는 걸 찾더라고요.
네.
촉성 재배하는 분들이.
그러면은 내년에 순채취는 여기서는 못 하겠네요.
묘목을 이미 팔아서 저쪽에 밭을 이제 좀 따는 두릅밭을 조성을 해놨어요. 거기에 심어서 후년부터는 순을 딸 예정이죠.
위에 줄기, 대도 잘라서 이제 파실 수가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뿌리도 판매하시는데, 뿌리를 판매하시다 보니까 종근을 판매하고 나면 나무에 묘목이 남게 되는데, 그것마저도 이제 파셨으면은 깨끗하게 이제 파시는 건데 좀 신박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일석삼조죠.
사실 농촌에서 인력 때문에 풀 매는 게 굉장히 풀 뽑고 하는데 인건비가 많이 들고 관리가 힘든데 그 타이밍을 정말 잘 맞추신 것 같아요. 그 타이밍을 잘 맞춰서 제초 작업을 함으로써 인력이 거의 들어가지 않는 상황이 되는 것 같은데, 그 심으실 때 여기 1500평에 몇 명 정도 들어가죠?
둘이서 하루면 충분히 다 심습니다. 심는 방법도 상당히 쉬워요.
몇 센치 정도 깊이로 심으세요?
깊 3cm만 넘으면 됩니다. 너무 깊으면 이제 터서 올라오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3에서 5cm 정도 손으로 콕 찔러서 놓고 거기다 놓고 손으로 한번 싹 문질러주고 그게 끝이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쉬웠죠.
지금 나무하고 나무 사이는 지금 몇 센치 간격으로 심으신 거예요?
간격은 40cm 심었습니다. 제가 내년에는 두릅 순을 채취용으로 하려고 종근을 좀 만들려고 이렇게 많이 만들었는데 너무 많아요. <laughs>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굉장히 적게 들어간 것 같아요. 이 땅도 임대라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땅은 임대예요.
땅이 임대면은 또 이렇게 시골에서는 조그만 땅들이나 이렇게 돌이 많거나 농사질 사람이 없으면 굉장히 저렴하게 빌려줄 것 같은데,
연세 드신 분들이 많아서 농사를 못 짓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거의 그냥 밭을 묵힐 수 없어서 주는 밭이 많습니다. 시골에. 지금 보고 온데도 3000평인데 그거를 10년 동안 그냥 해달라, 농사만 져달라, 임대료 없이. 그래서 지금 어제 보고 왔거든요. 종근 구입비만 있으면 거의 돈이 안 들어갔다고 보는 것 같아요. 풀을 한 번도 안 맸지. 그 다음에 뭐 제가 일요일날 쉬는 날 와서 약만 3번 줬지. 그 외에는 한 게 없어요. 그 일요일날 이제 와서 잠깐 보고 하고 그거 말고는 여기에 시간을 투자한 게 없습니다. 지금 제가 한옥 건축 일을 하고 있는데 경기가 좀 안 좋아서 일이 좀 많이 줄다 보니까 이거를 순생산을 할 목적으로 이걸 시작하게 됐습니다.
남는 시간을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재배를 하고 계신 건데, 그럼 촉성 재배는 해보셨어요?
조금씩은 알고 있지만 촉성 재배도 올해 여기서 목대에서 잘라서 올해 시작을 해볼 거예요.
두릅순을 다발져 갖고 놓은 다음에 한 요 정도에서 자르는 것 같아요. 순이 올라오면은. 그래서 조그만 팩에다가 조금씩 조금씩 포장을 했었는데, 그렇게 소포장으로 여기도 판매하실 계획이신 건가요?
네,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500g씩 한 박스, 조그만 박스에 500g씩 담아서 1kg 단위로 그렇게 해서 팔 예정이에요.
이 구독자분들이 궁금한 게 있으면 이렇게 여쭤봐도 되는 거죠.
농사 경험 많지 않지만 요거 지금 현재 요 상태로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얼마든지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처음 농사를 지시는데도 가성비가 좋은 적은 돈을 들여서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농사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이런 작물을 키울 때는 판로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세요. 어떤 방법으로 갖다 판로를 개척하셨는지.
그래도 한옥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아는 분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지인을 통해서 이걸 소개받았고 그분들을 통해서 묘목을 팔았고, 목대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에서 보고 <laughs> 그 있다는 걸 알았는데 그 강원도 치악산에서 그분이 촉성재배하는 데를 많이 알고 계신가 봐요. 그분이 얘기가 3만 주를 해달라고 얘기가 나오셨어요. 근데 내가 묘목을 파는 상태라서 아직 목대는 결정을 안 했고 짧게 해서 다시 얘기해 볼 생각이고, 종근 같은 경우는 순채취할 목적으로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근데 너무 <laughs> 보시다시피 너무 잘 돼서 너무 많아서 좀 판매를 좀 남는 걸 판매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너무 농사가 잘 돼서 지금 걱정이신 상황인데 <laughs> 남들은 굉장히 부러워할 것 같아요. 이렇게 묘목을 생산하고 이렇게 순을 채취할 수 있는 상황까지 오기가 일반 분들은 굉장히 두려워할 것 같은데 뭐 공부도 많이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열심히 했죠. 공부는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해서 뭐 촉을 틔워서 하는 방법도 있다 그래서 촉을 틔워서 실험도 해보고 <laughs> 여러 가지로 다 해봤죠. 멀칭도 일부분 해서 해보고. 근데 특별하게 뭐 두릅 같은 경우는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쓰셔도 되는 농사, 아주 편한 농사. 시골에서 할머니들이 없어요. 외국 인력 아니면 풀 매는 게 제일 어렵더라고요. 그거를 전혀 안 해서 문제가 전혀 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투자비가 안 드는 거에 비해서 소득이나 이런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상당히 권해주고 싶은 그런 품종인 것 같아요.
대략 예상 수익은 어느 정도 보고 계셔요?
묘목하고 이것만 해도 거의 뭐 한 1,000만 원 정도 나왔고요. 지금 종근 같은 경우는 뭐 조금만 팔아도 한 몇 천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채취는 한 3, 4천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3000평 해서 그 정도 수익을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세요.
진짜 편하게 질 수 있는 농사 잠깐만 하면 되니까. 봄에 20일에서 25일 걸리거든요, 순 따는 게. 그때만 할 수 있는 편한 농사, 요 두릅 농사를 한번 해보시기를 권장해 드려요.